안녕하세요. 삼 프로 방구석 개미입니다. 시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. 요즘 주식이 호황인 이유는 대통령이 부동산을 규제하기 때문입니다. 다른 이유도 물론 많겠지만 사람들이 집에 투자를 할 수 없으니 주식으로 몰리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두산도 높은 주가이지만 삼전이나 하이닉스보다는 덜 고점이기 때문에 매수 주문을 걸어보겠습니다. 칠만 칠천팔백 원에 백오십삼 주 매수가 체결됐습니다. 이틀 뒤 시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여덟 시 장외에서 크게 올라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지만 계속 오를 수 있을 것 같아 좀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한 시까지 팔만 천오백 원과 팔만 천칠백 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여기서 만족하고 매도 주문을 걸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왠지 더 오르지 않을 것 같았는데 이때 팔리고 한 시 사십 분쯤 팔만 이천오백 원까지 찍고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도 만족하려 합니다. 팔만 천팔백 원에 백오십삼 주 매도가 체결됐습니다. 육십일만 이천 원 오 점 일 퍼센트 이익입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